여러분 안녕하세요. 솜사탕티비 사탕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액괴를 소개를 할 거예요. 만든 액괴보다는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줬던 거와는 전혀 달리 저번에는 수제 액괴와 투명 액괴 만드는 영상을 보였고, 오늘은 좀 특별한 제가 진짜로 만든 거, 그거는 사실 제 친구가 만든 액괴였고 이번이 진짜 제가 만든 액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보실까요? 고고 고고고 고고고. 먼저 첫 번째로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액괴는 뭐가 있냐면 총 네 종류가 있어요. 사실 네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네 종류 다 소개할 거예요. 그러면 가볼까요? 고고. 첫 번째는 치... 완전 대박이죠? 치즈 폭탄 액괴예요. 자, 이거 보시면 너무 부드러워요. 기포가 진짜 치즈같이 느껴져서 봐보세요. 짠, 치즈 같죠? 진짜 너무 치즈 같아서 치즈 액괴로 이름을 지었어요. 정말 이건 치즈에 잘 어울린다 해서 만든 액괴인 것 같아요. 자, 너무 부드러워요. 이렇게 생겼어요. 탱글탱글. 이거 약간 오리입 같지 않, 않습니까? 오리입, 오리입을 만들자. 뭐 이런 느낌이고요. 음, 진짜 나쁘다는 생각은 안 들고 그냥 부드러운 것 같아요. 닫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 점 양해. <clears throat> 다음은 요거. 이거는 음, 이거는 약간 <clears throat> 음, 이거는 사실 제가 이름을 잘 안 지었던 것 같은데 산속에 있는 상쾌함을 볼 수 있는 진짜 민트 민트 하니까 저의 민트 액괴라 할까요? 저의 음 그래요. 민트 초코 이름을 본따서 만든, 지금은 솜사탕이지만 이거는 민트 솜사탕으로 할 거예요. 이제 그러면 민트 솜사탕이니까 이거는 민트 솜사탕. 짠! 어, 엄청 사탕 같다. 먹고 싶죠? 이렇게 뱅뱅 꼬았어요. 뱅뱅. 계속 꼬우면 완전 예뻐요. 이거는 기념사진에 올리고 싶네요. 정말이에요. 정말입니다. 제 말은 진실이에요. 이렇게요. 넣을 때도 정말 힘드네. 네, 그 다음은 초코퐁듀 액괴. 이거는 거의 제 인생 액괴라고 봐야 될 것 같죠? 저 인생 액괴 투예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열릴까요? 딱! 이거는 잘하면 열리네요. 진짜 이것도 너무 말랑거려서 저는 또 문제가 돼요. 으아, 너무 말랑거린다 진짜. 으, 완전 쫀득쫀득. 완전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그대로. 진짜 너무 부드럽다. 한 번쯤은 이런 부드러움 느껴보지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초코 퐁듀만 할 것 같아요. 초코 퐁듀처럼 너무 부드럽습니다. 여기 완전 대박이다. 오, 바풍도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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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요. 방금 보셨습니까? 엄청난 걸. 아, 너무 부드럽네요, 진짜.
진짜 너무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네 개 있지 않다 그랬으니까 한 개가 더 있습니다. 바로 한 개는 바로 요거인데요. 요거는 아까 전에 요거를 큰 버전으로 만든 거예요. 이거는 그냥 푹신푹신 하다고 해야 되나? 요것도 푹신푹신해요. 근데 이거는 살짝 천사점토 느낌. 저 너무 부드러운데 온 힘을 다해서 뺄게요. 헐, 이거 떼줬다. 아, 보관을 잘 안 해놨어요. 이거는 진짜 큰 버전으로 만들었는데 크죠? 되게 크죠? 근데 이거는 솔직히 랩은 잘 안 돼요. 큰 거로 만들었는데 랩은 잘 안 돼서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주고 친구한테 바꿀 거예요. 왜 바꾸냐? 바꾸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 통은 절대 안 줘요. 줄 때는 따로 있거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엄청 좋은데 너무 이상해. 네, 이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써주시고 댓글도 쓱쓱쓱 써주시고 그리고 어떤 액괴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악플 안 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 안녕!